안녕하세요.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휴닝카이입니다. 네, 8월 14일 제 생일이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V앱 킨 이유가 생일도 있지만 뭘 또 준비했습니다. 짜잔! 제가 돌잡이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돌잡이 하고 싶다고 이제 얘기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원래 제 생일 때 이렇게 돌잡이를 준비해봤습니다. 뭐 고를까요? <laughs> 추천해주세요. 뭐 고르는 게 좋을까요? 마이크, 복주머니, 오래 살 수 있는 실, 비행기. 되게 후보가 많네요. 저는 근데 보고 잡고 싶은 게 두 개 있었어요. 첫 번째는 마이크. 이거는 뭐, 네, 잡고 싶었고, 두 번째는 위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카메라를 잡고 싶었어요. 음악 관련된 게 아니었으면 제 꿈은 아마 기자 쪽으로 갔었을 것 같아요. 제가 눈 감고 한번 섞어볼게요. 어떻게 눈 감지? 이러고 섞어야 되나? 한번 골라볼게요. 이러면 저도 위치를 못 외우니까. 뭔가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그 떨어진 거는 이제 운이 없었던 걸로. <laughs> 네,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이걸로 할게요. 어? <laughs> 복주머니로 골랐네요. 와, 공부랑은 연이 없나봐요. 아! 한 번 더 해볼까요? <laughs> 아, 마이크가 나와야 되는데. 마이크야 나와라. 마이크야 나와라. 아, 이거 그냥 떨어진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복주머니 좋아요. 아, 떨어진 게 이 두 개였네요. 정말 연이 아닌가 봐요. <laughs> 돌잔치 결과는 휴닝카이는 복주머니를 뽑았습니다.
선물이 이 정도 돼야 되지 않겠냐?
5, 6, 7, 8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우냐 우냐?
야야야, 빨리 꺼. 소원 빌어야지, 소원 빌어야지.
아, 말하면 안 돼.
또 연주 형이 생일 선물 준비했어.
어, 뭐야? <laughs>
보이세요, 모아분들?
뭐 잡았어? 돌잡이 뭐 잡았어?
나? 복주머니.
이건 뭐야? 부자 되라고?
이거 부자
돈 많이 버는 거.
딴 건
그래서 나 한 번 더 했는데 또 복주머니 나왔어.
돈이 최고지. 아, 이거 눈 감고 고른 거야?
근데 눈 감고 제가 섞었는데 연필은 공부거든. 이게 두 번 다 떨어졌어. <laughs> 나랑 연이 없는 거지.
아, 나락 이렇게 나락.
네, 제가 섞다가 떨어뜨린 거거든.
역시. 얘네들도 아닌 건 아닌 걸 아는 거지.
네.
아, 너무 좋아.
야, 한 이틀 전부터 와 있었는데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어.
아, 그래요? 저 전혀 몰랐는데.
<laughs> 너 안 입을까봐 여기서 인증하고 제대로 입고 다니라고.
옷도. 아, 그래요? 저 바로 옷 입고. <laughs> 제가 인증 바로 하겠습니다.
야, 잘 어울리네.
짜잔!
귀엽네.
귀엽네.
야, 잘 어울린다. 대박이야.
여기는 윙크고 여기는 그냥 웃고 있어요.
윙크고.
아, 근데 이거 되게 폭신폭신하다. 되게 좋다. 편하네.
아, 너무 좋아. 야!
아.
뭐야?
<laughs> 거의 때리는데?
날아갔어. 뭐야? 죄송해요.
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고마워요.
모아분들 안녕.
고마워요. 코에 생크림 묻히자 하려고 했거든요. 멤버들한테 <laughs> 생크림 묻히려고 했는데 떡케이크라 묻힐 수가 없습니다. 뭐야?
떡케이크라 못 묻히면 내가 묻혀야지. 왜 너 묻히고 싶다며? 이 코. 한 명 더 왔다.
너까지 올 필요 없네.
야, 아.
<laughs> 나이스 태양아.
잘못했어. <laughs> 물티슈.
인형 이름 지어주세요. 빵야. <laughs> 빵야 괜찮거든요. 아, 하고 또 빵야 괜찮은 것 같은데 아까 내려가다가 휴닝 빵야도 있더라고요. 휴닝 빵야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친구 이름은 앞으로 휴닝 빵야입니다. 빵야, 빵야. 그러면 캡처 타임을 가지겠습니다. 네, 하고 빵야 빵야. 좋아요. 캡처 타임 잘 마무리했고 휴닝의 생일 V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빵야 빵야. 안녕.